가드 다음이 알슈?
알슈 한 사발이 할까요?
그러면 나 저 알슈 없어.
그러면 제 거 구성 4성으로 가죠. 구성 4성 알슈. 수주했다. 빨리 달려들어 하이에나들. 아지야.
포기해제.
알슈베르도.
바르도 아인슈.
좀 크냐? 어, 아니네. 왜 이렇게 큰 거 같냐? 갈!
오!
상쇄 이 자식아! 그렇군. 상쇄! 어우, 맛있어. 상쇄 실패! 늦었다, 이건. 아! 뭐야, 나 한 대 맞지 않았냐? 기절치가 좀 높은 것 같은데. 기절이다! 함초 지금이야! 둥, 둥, 땅. 상쇄 이 자식아! 상쇄.
어?
으아!
아!
아우.
잘못했네. 어이, 얘 기절치 되게 높네? 오늘의 리빙 포인트. 알슈든 해머도 머리가 아니라 날개를 때려야 데미지가 잘 나온다.
누가 자식아.
오. 오오오! 뭐야, 누구 공격인데 나한테 온 거야, 이거? 꼬리!
아야!
뭐야, 이거 코라 공격인데 또 내가 맞은 거야?
<laughs> 아니, 콜드링크를 마시면 어떡하니?
미쳐버리겠네! 네, 현실의 파일럿들은 쿨드링크가 좀 땡기긴 해.
<laughs>
오자마자? 오이야! 와!
뭐야?
뭐야, 어디가?
와, 개멋있어!
미친, 무슨 일이야?
<laughs> 와, 연출 개멋있어!
여기 어디야?
아까 그 바닥이요.
무슨 일이야?
<laughs> 뭐야, 뽕이 좀 차버리잖아?
아니, 와서 날라서 긁었더니 갑자기 바닥에 부서지면서.
저기 바닥 부서지는 데 있어요. 저기 그 몬헌 매드무비 만드는 사람들 단골 장소긴 해.
헉.
근데 처음 써보네, 나도. 어? 기절이네?
오우.
상세하려고 그랬는데 왜 기절이야? <laughs> 잡았다!
아니, 꼬리가 왜 이렇게 질겨, 미친.
<laughs>
혼자 때리면 당연히 즐기지요.
와, 보옥이다.
아.
오늘의 호석은 뭘까요? 얼속강 회성이? 아, 쓸만하다, 이건. 이건 좀 그렇고. 자, 다음은 고어마가라는 맨 마지막에 잡죠.
연속 공격하는 거.
다음은 구성 타마미츠네입니다. 구성 미츠네 꼬리는 그냥 맞으면 죽는다 생각해야겠다.
아, 벌써 두통이.
야, 구성 미츠네다, 구성 미츠네. 어, 아래에서 누구랑 싸우고 있나 본데. 얻어 맞았는데 CEO한테 딱 꼈는데 얘?
아이고, 저런.
야, 너 CEO한테 딱이냐?
야야, 데리고 가지마, 데리고 가지마!
야, 너 CEO한테 지냐?
아이고.
오! 빙글! 오!
와! 아니, 저거 되게 털 많아서 폭신해 보이는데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오! 털 없었으면 이미 죽었음.
<laughs> 싫어요?
상쇄다!
아이씨.
대가리! 나뭇잎 선풍!
오, 이거 나 봤어.
오! 아, 타마미츠네는 BGM 크기 좀 키워주지.
저희 집 고양이
얘 BGM 좋은데. 와일즈 BGM 너무 작게 틀어놔가지고 잘 안 들림. 와, 확실히 빛 받으니까 이쁘다, 미친애.
야, 오도가론이다, 오도가론이다.
오, 씨.
어? 단차에 바둥거리는 거에도 상쇄가 되네요? <laughs> 뭐 공격이니까 상쇄 되지?
뭐?
될만하지? 안 될 건 없지. <laughs> 오도 왔다.
바로.
야, 분탕충 왔다!
야.
<laughs> 죽여! 미친애. 1100.
댕댕이랑 여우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오도가론 크기가 심상치 않았는데 의외로 아무 관도 아니네. 근데 미친애는 우리한테 많이 맞았다는 페널티가 있긴 해요. 여긴가? 여기 좋다. <laughs> 페이크다! 하고 그냥 바로 갈겨버리는데, 꼬리? <laughs>
아이, 롤링 썬더 하는 중인데, 이씨.
진짜 월등이가.
뭐야, 여기까지 왔어.
오도가론.
아, 수호룡은 안 먹잖아, 똥.
<laughs> 안 먹잖아, 똥은. <laughs>
<laughs> 그치, 똥은 잘 안 먹긴 하지.
똥은 안 먹지.
아무리 개과라도.
뭐야? 담당 일진 왔다.
CU 왔는데?
담당 일진 왔다. <laughs>
<laughs> 지랄났네, 아주.
예, 도망간다, 도망간다.
쫓아가! 놈을 쫓아!
Good.
오케이. 아, 근데 매판 끝날 때마다 호석 때문에 두근두근하네. 뭐가 나올까?
과연?
호술, 불내성, 피리명인, 피리명인, 불내성 3레벨?
정말, 정말 쓸데없군.
연격이 뭐야? 연격 어디다 쓰는 거야?
공격?
연격은 그냥 개좋은 기술인데요?
해머.
공격, 얼속강, 연격.
해머, 썬더,
공격 얼속강 연격이라고요?
아니, 근데 다 1레벨.
아니, 연격은 1레벨도 씀. 왜 코라가 다 먹어? 그때 그 에밤통 그거 나방 돈 때릴 때 돈 나오는 것도 코라만 잘 뜨더니 왜 나랑 삼슈는 안 줘?
<laughs>
이거 차별이야, 이거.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다음은 셀레기로 가죠. 야, 이번엔 구성 역전 별 5개 셀레기. 우리 셀레기는 쾌 터질 각오를 좀 해야 되나? 열상내성, 열상내성, 내성. 오케이, 열상내성 3레벨 됐다. 구성 별 5개 역전 셀레기다. 기상이변. 아, 레다오 있는 거기구나.
아, 거기.
예, 아까 거기 같은 세계관이라서 그 구성 레다오가 같이 있거든요? 근데 레다오는 별이 200개여도 별로 안 무서워서. 발라하란 갖고. 야야야야야야, 어떻게 알고 이렇게 쳐다봤대? 제트킥! 제트킥! 우와! 우와! 죽을 뻔했다. 제트킥! 제트킥! <laughs>
아니,
상세다! 기절이다! 지금이야! 다 달라붙어!
미니
등딱지라도 때려야겠다.
어디라도 때려! 그냥 닿는데 아무데나 때려!
날면 돼.
어, 닿다! 내려갑니다! 아, 1, 2, 2200 데미지! <laughs> 체력이 얼마나 있는 거야? 마비 나이스! 쿵떡쿵떡? <laughs> 오, 우리 싱크로 완벽해! <laughs> 안돼, 막타가! 제트킥!
제트킥!
오, 상세 나이스! 아! 어, 잡기! 어?
안 돼, 잡혔어!
키사마! 코라를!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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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좀 안 보이는 게 낫잖아, 잡히는 것보다? 눈 아픈 게 낫지?
<laughs> 아, 내 돈.
어, 섬광 동안에 쟤 발광해가지고 못 때리겠다. 그냥 칼 갈아야겠다.
풀렸네. 칼 풀렸는데.
야! 야! 어, 다 빗나갔어. 에임 레전드.
쟤 레다우 쪽으로 가는데?
세력 다툼? 와, 쌍으로 날아다니는 거 봐, 노란 참새들. 오, 싸운다! 둘이 싸우는 게 꽤 멋있긴 했단 말이야.
구경 좀 하자.
이야! 와, 레이 건! 이야, 비늘샷!
이야.
레이 건! 우와! 연거리! 오, 개멋있어! <laughs>
와, 역시 주인은 주인이다, 이건.
아, 연거리 레이 건 맞으면 도망가는 게 인지상정이지.
야,
<laughs>
친해.
우리 따라오시는데?
아, 에헤, 에헤, 형님!
왜?
어! <laughs> 아이, 미친, 저기서 쐈어?
아우, 좀 맞아라.
잡기다!
뭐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키사마, 내 시청자를! 제트킥! 어, 막혔다, 쟤.
연거리 레이 건.
에이, 쟤 뭐하냐, 쟤 뭐하냐? 어? 쟤 번개 맞음.
<laughs>
어? 상세 소린가? 아! 번개! 아니, 번개를 맞았다고, 지금 내가? 어? 이거 상세 안 되네? 어!
끊기지?
아! 어, 개 아프게 맞았어. 어!
아이고야.
아유, 저런.
아야.
<laughs> 둘이 나란히 같은 자세로 같은 거 맞고 갔어.
그니까.
<laughs> 제트킥! 제트킥! 비늘! 큰 거! 우와! 개 무섭네, 그냥. 방금 앵글 레전드였다. 아, 아파. 야, 날개가 부서졌으면 내려와!
뒤에 번개 맞았다. <laughs> 온다.
참지 못한 구멍함정 프리딜.
아닌가?
다 부서진다! 전신 파괴된다! <laughs> 아, 안 닿네.
뜨다. 야!
집에 갈 거야?
오, 번개 맞았다. 아, 번개딜이 달달한데?
또 맞는다, 번개.
<laughs> 오! 오, 번개 개잘 맞아!
<laughs>
<laughs> 아! 오, 번개 또 맞았어! <laughs> 오! 오!
신.
어, 센 거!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강하다. 구성 셀레기. 빠르게 다시 해! 제트킥! 어, 힘겨루기다!
킹겨룩이구만.
어? 힘겨루기 올라섰다.
걔 등은 좀 어때?
꾀지랄만.
걔들. <laughs>
<laughs> 진짜 개지랄하긴 하네. <laughs> 내려가요? 아, 내려온다.
내래.
여기서 기절까지 연기하면 좋은데! 그렇지!
나이스.
쿵떡쿵떡! 바로 그거야, 삼촌! <laughs> 어, 저장하고 있다가 상쇄!
아, 이거.
오! 오! 한 번 더! <laughs> 오!
아니, 미친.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와, 네 번을 때리네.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만.
아, 레전드네. 네. 쟤네 강충이다, 이 자식아!
미친.
제트킥! 오! 센 거, 센 거, 센 거! 키사마, 내 시청자를! <laughs> 상세. 1stack 쌓아놨고, 제트킥! 와, 지쳐도 제트킥은 해! 할 건 해야지! 하면서 <laughs> 이 새끼 제트킥을 멈추지 않아. 오! 번개 맞았어!
어.
잡힌다! 오! 번개 맞았어!
번개가 살려줬어.
<laughs> 번개가 상쇄했어! <laughs>
번개가 상쇄했어, 젠장.
와, 이게 진짜 하늘이 도왔다지.
라기아까지만 잡. 야, 여기 셀렉이 한 마리가 더 있는데요?
예?
예?
거길로 갔어요, 걔?
예.
이런 건 또 처음 봐.
셀렉이 한 마리 더 있어. <laughs> 어어, 교대한다. 아, 왜? 아, 왜? 안 꺼져? 너는 섬광 맞잖아. 오케이, 지금이야.
걘 똥도 맞을 거 아니야.
빨리! 어!
나이스. 으.
으!
으!
<laughs>
아. 장인. 완충 2레벨? 포술 2레벨, 약특 1레벨.
음.
으아.